안녕하세요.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다음 카페에 올라와 있는 산재 관련 질문에 대해서 답변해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Q&A에 이런 질문이 올라와 있네요.
얼마 전 어머니께서 일을 하시다가 손가락 절단 사고가 나서 봉합수술을 하고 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다친 손가락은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 첫째 마디 손톱 반달 부분만 빼고 뼈까지 다 절단되어 철심을 박고 수술하였는데 일부가 괴사되어 손톱은 얼마 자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회사에서는 산재 처리를 하지 말고 그에 상당하는 보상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산재 처리를 하는 경우 산재 등급은 어느 정도 되고 산재 처리 시 받을 수 있는 보상 비용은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공상 처리를 하는 것과 비교하여 어떤 것이 더 유리할까요?
이런 질문 올려주셨는데요. 정확한 장애 등급은 장애 판정을 받아봐야 알 수 있는데, 장애 등급표 12급 제12호에 한쪽 손의 가운데 손가락 또는 넷째 손가락을 제대로 못 쓰게 되는 사람에 해당돼서 최고 12급 판정까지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산재 처리하실 때 우선 요양급여 청구를 통해서 수술비와 치료비를 지급받으실 수 있고요. 치료가 완료된 후에는 장애급여 신청을 통해서 장애급여를 지급받으실 수 있는데, 12급 판정을 받으신다면 평균 임금의 154일분을 장애급여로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일 평균 10만원의 급여를 받으셨다면 장애급여액은 1,540만원 정도가 됩니다. 회사와 산재 처리를 하지 않고 공상 처리를 하는 경우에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하는 금액 외에 추가적인 손해배상액까지 포함하는 금액으로 합의를 하셔야 됩니다. 가끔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하는 휴업급여와 장애급여 액수만큼만 받고 회사와 합의를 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산재 처리를 하는 경우에는 근로복지공단에서 휴업급여와 장애급여 지급받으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회사에 대해서 위자료를 포함한 손해배상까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산재 처리를 하시는 경우에는 추후에 후유증이 발병한 경우에 추가 상병 신청이나 재요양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상합의를 하시게 되면 이러한 후유증에 대한 보상을 받지 못할 가능성도 큽니다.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산재 처리를 하시는 것이 모든 면에서 유리하시고요. 회사 요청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공상 처리를 하시게 된다면 반드시 총 손해액을 산정해서 그 액수 이상으로 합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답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상담 전화로 직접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